잠자리에서 애정 그런 게 좀 문제가 보이거든요. 요즘에 속궁합이 안 맞는 사람들이 종종 오기는 하는데
뒤로 하지 않으면요, 관계가 불가능해요.
뒤로? 말을 들었더니 아, 옳은 것이 이렇게 보니까 집안에 동서남북이 막혀있고 조상에 가무리가 있는 것 같아. 어? 부부지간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별 공방이 보이는데 왜 왔어?
부부 관계도 좀 회복해 보려고요.
네.
이렇게 심리 상담도 받아보고 좀 치료도 받아보고 했었는데 도무지 관계가 좋아지질 않아서.
거봐, 내가 뭐라 그랬어. 처음 오자마자 부부지간에 문제가 생긴 것 같고 부부인지는 몰랐지만은 조상에 지금 바람이 분 것 같아. 왜 그런지 한번 풀어봐야 될 것 같으니까 한번 사주 줘보세요.
네, 저는
내가 봤을 때는 뭔가 이렇게 잠자리의 변화가 조금 있어 보인다 그러시거든요.
그게 보여요, 선생님?
네. 다른 거는 문제가 없는데 부부지간에 뭐 이렇게 애정의 다툼 이런 거보다도 이렇게 잠자리에서 애정 그런 게 좀 문제가 보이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혼하려 그래 지금?
저희가 다른 건 진짜 다 좋은데요. 이게 속궁합이 안 맞아서요.
속궁합?
아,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
요즘에 속궁합이 안 맞는 사람들이 종종 오기는 하는데
저희 신랑이요. 뒤로 하지 않으면요, 관계가 불가능해요.
뒤로? 뒤로가 뭐예요? 속궁합에서 뒤로 한다는 거는 내가 생각하는
저희 얘기해 그냥.
그게 이제 자세 그런 게 아니고요. 이제 와, 민망한데 다른 쪽으로 이제 해야 되나? 그쪽 아니면 제가
구멍?
그래서 제가 양성애자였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가정을 이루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아내도 이제 젊었을 때 만났을 때 그걸 다 알았는데 알고 만났는데요. 제가 이제 좀 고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는 신혼 초반에는 그래도 정상적으로 잘 됐는데 이게 제가 그 뒤로 안 하면은 절대 제가 그 흥분도를 못 느껴서.
이 사람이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옛날에는 그래도 관계가 가능했거든요.
이걸 좀 해결하고 싶어서 왔어요.
어떻게 보면 이거는 결혼 생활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 어? 본인한테 지금 대주님한테 문제가 있다라는 거 알고 계세요? 나 솔직히 이런 점사는 보고 싶지가 않아. 솔직히 애는 있어요?
아니요.
없습니다.
애가 생길 수가 없지. 이런 상황에 무슨 애가 생겨. 기주님은 지금 뭔가를 가정을 이루고는 싶은데, 어? 대주님이 지금 이루지 못하니까 지금 상황에 애가 생길 수도 없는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서는 결혼하지 말았어야지. 기주님이 무슨 죄가 있어? 어? 본인 같은 경우에는 병원을 간다 그래도 납치를 못하고, 어? 요즘에 뭐 길거리에 다니면은 뭐 요즘에 하도 뭐야 누가 잘 나와 있다면서요. 어?
성인용품이요?
네. 요즘에 뭐야 뭐 인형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다고 하는데 그런 걸로도 해결을 못 돼. 어?
맞습니다. 제가 그런 것도
본인들은 병원을 가서도 안 되고 지금 부적을 써도 안 돼. 본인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 무당집에 왔을 때는 무슨 방법을 찾으려고 하는데, 기주님 이혼하고 싶어?
저는 어차피 알고 결혼했고요. 이 가정을 지키고 싶어요.
대주님은 어때요?
저도 <clears throat> 이제 나이 많으신 부모님 생각하고 아내도 생각하고 이제 분명한 건 정말 사랑하거든요. 근데 이혼은 정말 하고 싶지 않은데 그쪽으로만 꼭 제가 이렇게 너무 하고 싶고 그쪽으로만 너무 쏠려 있어서 다른 곳으로는 절대 그게 잘.
애는 갖고 싶다고?
네.
정신 차려. 어? 허공에 좆질하는데 무슨 애가 생겨. 안 그래? 근데 우리 기주님은 지금 어때요?
진짜 이 사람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해결책이 있을까요?
해결책이 있죠. 어려서부터 집안에 문제가 있어요. 남자를 좀 많이 보면은 괜히 본인이 남자에 대한 저기가 있고, 어떻게 보면은 조상의 바람이 좀 많이 불었고, 어? 그거를 좀 잠재워 놔야지만, 본인이 정상 체위에서 이렇게 하면서 애기도 생길 수는 있거든요. 삼신이 이렇게 마르진 않았어. 그러니까 애도 생길 수 있고, 우리 대주님도 어떻게 보면은 그 부분만 빼면은, 응? 그 부분만 뺀다 그러면, 뒤로 하는 거? 그런 것만 뺀다고 하면 본인도 뭐 이쁜 가정을 이루고 싶고 애기도 낳고 싶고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아. 그럼 이쁜 가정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한번 내가 해주는 솔루션으로 한번, 응? 노력을 해봤으면 좋겠어. 왜 우리 여자들 많이 한다는 케겔 운동? 그런 것도 한번 해보면서 좀 노력을 해보고, 어?
그쪽을 생각하지 말고 자세를 한번 바꿔서 서로가 노력을 해봐야지 애도 생기고 하는 거지. 그런 정신은 절대로 애 안 생겨. 어?
네.
애기를 갖고 싶으면 애는 사랑의 결실이야. 본인의 욕심만 챙기려고 하지 말고 사랑의 결실을 맺으려면은 본인 욕심만 갖고 안 되잖아. 우리 기준이도 좋아야 되잖아. 그래야 사랑의 결실이 생겨서 이쁜 아기가 아기 집에 들어가는 거지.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한번 노력해봤으면 좋겠어. 어? 노력해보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또 아기가 생길 수도 있는 거니까. 어? 서로가 좀 노력을 많이 해서 좋은 결실, 좋은 결과를 나는 보고 싶거든요. 대주님, 내 부탁인데 진짜 정신 차려.
네.
어?
네.
어쨌든 오늘 찾아줘서 어쨌든 감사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